이분은 대한민국 국민을 구하기 위해서 노력했고 그 때문에 상까지 받았는데 이분 본인은 자기를 구하러 온 그 구해야 되는 그 현장에 대한민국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존재해야 되는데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수 있는 겁니다.
해경도 해야 되는데 안 했네요? 그럼 더 문제네요.
예, 그렇다고 봐야 됩니다.
군도 안 하고 해경도 안 하고 법적 책임을 져야 되는 직무유기입니다. 아까 장관 답변에 보면 모든 책임은 북한에 있다고 하는데 그렇게 생각하시죠?
예, 그렇습니다.
우리 국방부는 단 일말의 책임도 없습니까?
아닙니다.
이번
국방부도 아까 제가 책임을 통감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무슨 책임이 있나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10조에 국가는 국민보호 의무가 있습니다. 국민보호 의무를 게을리한 해경은 조직이 해체되는 비극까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유족들은 국가가 잘못했다고 해서 배상까지 받았습니다. 이한영이라고 있습니다. 김정일 초조카, 북한의 테러리스트가 남쪽으로 몰래 내려와서 암살했습니다. 전적으로 북한의 책임이죠. 하지만 국가가 이한영에 대한 신변 안전 보호 의무를 게을리했다고 해서 재판부에서 국가 배상 판결을 내렸습니다. 북한이 잘못했죠. 정말 나쁜 놈들이죠. 하지만 국방부도 유죄라는 겁니다. 그럼 이것이 단순 뭐 우발적인 실수냐, 아니면은 직무유기냐, 이 부분이 쟁점입니다. 이번에 죽은 이 공무원, 해수 공무원 2017년에 표창장을 받았더라고요. 사람 구했다고 합니다. 해상 인명구조 업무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표창을 받았습니다. 이분은 대한민국 국민을 구하기 위해서 노력했고 그 때문에 상까지 받았는데 이분 본인은 자기를 구하러 온 그 구해야 되는 그 현장에 대한민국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존재해야 되는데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결정적인 게 뭐냐면 아까 답변하셨죠. 국제상선통신망이 있죠. 국제상선통신망이 우리 국민들이 뭔지 이해를 잘 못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쉽게 말씀드리면 일종의 단톡방입니다. 음성 단톡방. 맞죠? 그 주변에 있는 배들은 들리는 거죠. 북한 배도 들립니까? 안 들립니까?
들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들리죠?
예.
그러니까 북한이 우리가 호출을 하면 대응을 안 하죠. 안 했죠.
예.
그러니까 요즘 뭐 시체말을 쓰겠습니다. 국민들이 이해하기 쉽게. 북한이 씹고 있는 거죠. 씹었다 그러죠. 문자 보냈는데 답장 안 하면. 근데 귀팅은 하고 있는 거죠. 귀팅. 들리는 거 아닙니까? 때문에 바다 NLL이고 이 실종된 사람이 지금 그 언제입니까? 월요일 점심때쯤 실종신고가 났고, 그럼 배에 없으면 바다에 있는 거고, 그럼 북한까지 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북한한테 실종자가 있다, 우리 혹시라도 실종자 발견되면 협조해라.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북한이 답변 안 하더라도 듣고는 있으니까.
이제 월요일 날 이제 해경이 주도하에 탐색 작전을 하면서 그 사실은 뭐 북으로 그 당시에는 넘어가리라는 생각을 판단을 못 하고 아마 그 해류 그 유동 시스템을 판단해 보니까 아마
아니, 장관 입으로 월북자라고 규정했잖아요.
아니
어떻게 북으로 올라갈 수 있다 그 가능성을 배제합니까? 북한하고 가까운 바다인데. 아니, 장관 입으로 월북자라고 규정해놓고 북한 가까운 바다에서 그러면은 그 조류까지 다 아는데 북으로 흘러갈 가능성은 하나도 없다라고 당시에 판단하신 거예요? 그래서 북한에 연락 안 하신 거예요?
최초의 그 월요일 날은 제가 이제 보고받고 뭐 그 북으로 갈 가능성이 있느냐 하고 이제 실무진들한테 다 이제 물어봤는데 월북 가능성이 낮다, 뭐 없다 이렇게 보고를 받고 그때는 그 통신은 확인하지 않았는데 이제 나중에 보니까 해경이 이제 뭐 그 국제상선통신망은 한 건 아니고
아, 그럼 처음부터 월북자라고 생각하신 건 아니네요. 첫날에는 월북자가 아니라고 생각한 거네요.
첫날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그 바다에서, 그 바다가 남북한의 바다 사이에 벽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열려져 있는데 어떻게 한 사람도 북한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고 실무자 중에서 그 가능성을 열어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까? 이 진짜 놀라운 사실이네요.
그 월요일 날은 그렇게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탐색
그럼 월요일 그러다 칩시다. 화요일은? 그 다음 날은?
화요일은 그 나중에 저희가 첩보를 통해서 이제 그쪽에 가 있다는 거를 알게 되어서 이제 그때
그게 3시 반이죠.
예, 그 무렵인데 예.
오후 아닙니까? 실시간으로 우리가 확인했으니까. 근데 문제는 그럼 그때라도 뭐 직접적으로 이야기 안 해도 좋아요. 그 북한도 그 통신망을 통해서 듣고는 있으니까 우리가 실종자가 있다. 혹시라도 북한이 발견하면 우리 협조를 해라. 우리한테 인계해라. 이런 이야기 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 왜 안 했었어요?
그거는 이제 그 좀 사실은 그 이제 뭐 15시 30분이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그보다 이제 훨씬 좀 뒤에 알게 된 것인데 그때는 저희들이 그 이제 구조를 하여 평상시 이제 저희들이 이제 북한에 이제 선박이 떠내려오거나 뭐 표류자가 있으면 저희가 구조하듯이 그런 모습으로 구조가 될 걸로 현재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좀 답답한데. 내가 그래서 북한이 어떻게 하나 찾아봤어요. 북한이요, 2019년에 자기 배가 표류해가지고 엔진 고장이 났는지 남쪽으로 와서 북한이 남쪽, 1분 더 쓸게요. 남쪽에 대고 그 국제상선망 통해서 그 인계를 해라 요청을 했습니다. 2019년 6월 11일 날. 2019년 6월 22일 날 북한 어선이 또 울릉군 해역에서 표류 중이어가지고 이 국제상선통신망 통해서 한국 쪽에 어선 구조를 요청했어요. 이렇게 북한은 통신망을 통해서, 북한이 어떤 나라입니까? 자기 백성들 파리 목숨 취급하는 나라인데 이런 나라도 그 통신망을 통해서 남쪽에 연락을 하는데 어떻게 북한에 잡혀 있다는 걸 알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통신망이 죽은 망이 아니라 북한이 듣고 있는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북한 쪽으로 혹시나 넘어가면, 혹시나 발견되면 우리한테 인계해라라는 말을 안 했습니까? 다시 한번 설명해 보세요. 그 이유를. 둘째 날 말입니다.
예. 예.
청와대가 시켰어요? 하지 말라고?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니고,
국방부 장관 본인의 결정이었어요?
아니, 이제 이게 이제 예, 저희들이 이제 첩보를 가지고 북에다가 액션을 취하기에는 조금 이게 리스크가 좀 있고 그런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첩보가 아니라 실종 사실은 팩트잖아요. 그럼 북한에 넘어갔을 가능성은 이튿날에는 존재했고, 그럼 당연히 그 통신망을 통해서 북한 말고 주변에 있는 다른 중국 어선은 알렸잖아요. 해경이. 해경이 알렸는데 해경은 북한에 못 알리죠. 북한에 알릴 수 있는 유일한 주체는 국방부인데, 우리 군인데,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국제상선통신망은 해경도 할 수 있고 국방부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습니다.
북한 쪽이니까 국방부 동의가 필요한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그렇지 않고 거의 통신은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해경도 해야 되는데 안 했네요? 그럼 더 문제네요.
예, 그렇다고 봐야 됩니다.
군도 안 하고 해경도 안 하고. 끊어져 있었어. 아니 지금 안 끊어져 있었다는 거 확인을 국방부가 답변했는데 그것도 지금 끊어져, 그러니까 들린다니까. 지금 그게 북한이 듣고 있다니까. 듣고 있다는 사실을 국방부 장관 확인했는데도 우리는 입 막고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청와대도 안 시켰다. 그러면 국방부 장관 책임 아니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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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리해 주세요.
그 얘기를 좀 시키세요.
예, 아니, 질의 다 정리해 주시고요.
너무 심하다.
예.
아니, 정리하겠습니다.
네. 정리 안 하셨어요?
아니, 하겠습니다.
지금 다 하셨잖아요.
마지막만.
<laughs> 예.
이거는 법적 책임을 져야 되는 직무유기입니다.
국방부는 응분의 책임을 져야 되고 우리 국회는 그 책임을 반드시 지우겠습니다.
자, 우리 장관님. 이번에 그 수색의, 실종자 수색의 주체가 어딥니까?
네.
군입니까? 해경입니까?
뭐 사실은 뭐 저기 이제 해경이 이제 뭐 주도하고 저희가 지원하는 시스템입니다.
지원하는 개념이에요?
예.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킵니다.